안녕하세요, 장감독입니다. 제가 약 반년 전에 캠핑을 가서 여러분들께 ASMR 마이크에 대해 소개를 해드린 적이 있어요. 초지향성 마이크는 무엇인지, 무지향성 마이크는 무엇인지 이런 것들을 설명을 해드리면서 어떻게 세팅하고 어떻게 사용하는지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. 그때 마이크에 대해서 영상을 안 보신 분들이라면 그 영상을 보시고 오늘 영상을 시청하시면 더욱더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. 자, 그때 마이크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렸는데 그 다음에 굉장히 많은 질문을 받았습니다. 가장 많이 받았던 질문은 제가 먹방 유튜브 ASMR을 하고 싶은데 장 감독님이 사용한 마이크는 솔직히 너무 비싸거나 아니면 별도로 녹음을 해야 되거나 불편한 게 있다. 처음 하는 사람들, 그리고 작은 미러리스에도 사용이 가능한 마이크가 없느냐라는 문의를 굉장히 많이 주셨습니다. 그래서 제가 오늘은 그렇게 사용 가능한 마이크를 여러분들께 하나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. 젠하이저의 MKE600인데요. 제가 이 마이크를 구매한 이유는 기존에 사용했었던 이 MKH418은 가격대가 약 200만원 정도에 육박해요. 근데 현장 상황이 되게 러프하게 찍거나 이런 상황에서는 사용을 하기가 힘든 게 전원 같은 게 팬텀 파워로 공급이 돼야 됩니다. 그러니까 시네마 카메라에서만 장착이 거의 가능하고요. 이런 외장 레코더 같은 경우에는 성능이 좋지만 그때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별도로 영상 편집해서 영상에다가 이 소리를 올려줘야 돼요. 그렇기 때문에 조금 번거로운데 이 마이크 같은 경우에는 휴대폰이나 작은 미러리스에도 사용이 가능한데 그 이유가 아까 이거 같은 경우에는 별도로 파워 공급이 필요하다고 했잖아요. 얘는 이렇게 열어보면 여기 건전지가 들어갑니다. 그래서 이 문제를 해결을 했고 뒤에 케이블을 구매를 했었을 때 이렇게 AUX 단자가 달린 것을 줘요. 그리고 여기는 XLR 단자가 달려 있기 때문에 이곳에 XLR 단자를 끼우고 일반적인 미러리스나 휴대폰에 연결을 할 수도 있고요. 빼서 양쪽이 XLR 케이블인 것을 이용을 해서 시네마 카메라에도 장착이 가능합니다. 30만원 중반대에 굉장히 마음에 드는 성능이라고 생각을 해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이 마이크가 망가지거나 조금 위험한 상황, 그리고 시네마틱하지 않은 가벼운 영상을 찍을 때에는 이 마이크를 굉장히 많이 사용을 합니다. 제가 가지고 있는 고가의 마이크 MKH418, 그리고 외장 레코더, 그리고 방금 말씀드렸던 이 마이크를 제가 직접 먹방을 촬영을 하면서 성능은 어떻게 다른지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음식 세팅이 끝났고 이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제가 음식을 그렇게 맛있게 잘 먹지는 못하는데 최대한 맛있게 ASMR 느낌으로 먹어보겠습니다. 먼저 콜라부터.
감자탕 끓이는 동안 치킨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치킨. 소리가 생각보다 바삭바삭하지가 않아서 소리가 그렇게 크게 안 들어갈 것 같기도 한데 그만큼 마이크 테스트가 잘 될 수도 있습니다. 뼈를 하나만 건져서 라면. 이게 약간 ASMR 느낌이라서 여러분들께서 이 마이크들 제가 하나씩 이렇게 교차해서 들려드리는데 이 중에서 어떤 게 약간 ASMR 음식 먹방을 할 때 좋을지 참고하면서 들어주시기 바랍니다. 제가 먹방 볼 때 먹고 싶은 음식이 별로 없는데 먹방 보면 가장 먹고 싶은 게 라면이에요. 라면. 특히 밤에 이거 볼 때 라면. 그래서 이번 영상은 밤에 업로드를 할까 좀 고민됩니다. 예. 음식 먹거나 이런 먹방 사운드를 녹음할 때 입에서 가까울수록 좋거든요. 그래서 머리 위에 있거나 아래 설치를 해요. 머리 위에 설치하는 거는 사람 소리를 땄을 때 머리 위가 음성이 굉장히 잘 들어가요. 그래서 영화나 뭐 영화, 드라마 이런 거 촬영 현장에서 머리 위에 이렇게 붐마이크를 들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을 거고, 일반적으로 장비가 조금 거추장스럽기 때문에 그렇게 설치가 힘든 분들은 이렇게 테이블 아래다가 마이크를 숨겨놓기도 합니다. 입을 향해서 있고요. 그리고 저는 이렇게 놓은 이유가 여러분들한테 마이크를 잘 보여드리기도 위함이기도 하지만 이렇게 설치를 하셔도 된다라는 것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린 겁니다. 그래서 마이크를 이렇게 설치를 하시고 테스트를 한두 번 해보신 다음에 아, 이 소리가 되게 잘 들어간다라고 하면은 이 자리로 고정해 주시는 게 굉장히 좋아요.
오늘은 여러분들하고 같이 ASMR 먹방 촬영을 하면서 마이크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. 당연히 비싼 게 좋기도 하지만 저렴한 것도 성능이 꽤 괜찮기 때문에 여러분들 마음에 드시는 마이크를 선택을 하셔서 잘 활용하신다면 저보다 훨씬 더 맛있어 보이는 먹방을 촬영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제가 오늘 준비한 컨텐츠는 여기까지고요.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모습, 더 좋은 컨텐츠로 여러분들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